와.
그 공인데? 어. 야, 자, 니, 니 이 구질은 딱 보면 알 것 같아.
근데 아까 안 나왔어.
아까 안 나왔지, 한번.
나 그게 이해가, 이해가 안 가.
또 try해요? 보세요.
나 그. 음, 좋다.
나쁘지 않았잖아. 백. 오케이, 오케이. 아이언거리야, 아이언거리야.
백육십? 백육십?
좋아.
남은 거리? 아, 그렇잖아.
아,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어. 아, 갈 뻔해? 뭐야, 야, 캐리로 가는데?
응.
땡겨서 그런가?
응. 이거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이건. 아, 바람이 우바람이네.
아, 약간. 아, 약간 쓸어쳐.
아. 아. 어딨어?
아, 택도 없어.
내가 말했지. 지나가지 않으면은.
아, 치, 근데 치는 순간, 아, 이거 느렸다.
돈 빨. 뭐야? 약했어?
아니, 돌아 나왔어.
나 뒤졌어. 아, 왜 이렇게 약해 이것도. 아, 아까 셌는데. 아, 괜히 알았어. 아, 아까 세가.
와.
가서. 이치면 돼.
좋은데? 드로우?
아, 이게 팔 번 칠 거야.
아, 잘 가는데?
나 팔 번 칠 거야.
이 정도면 오자, 홀수 빼고 오자를 껴줄 수 있잖아.
백스핀 조금 아쉽다, 백스핀.
아, 삼천삼백, 그치. 이천.
오, 또. 오, 기가 잘 가.
그때도 이렇게 쳤거든? 진짜 한창 잘 맞을 때? 느낌이 좀 왔거든.
그러니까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잖아.
되게 오랜만이지. 거의 두 달?
너무 줄었다.
야, 야, 올라는 가야지, 씨. 적어도.
아, 아까 다 쓰라고. 아, 그냥.
몇 미터가 짧은 게 한 팔 미터 정도.
네, 됐어요. 네.
거리 얼추 맞았는데.
아, 너무 센데요? 아, 너무 센데요, 이거?
이 점 구, 이 점 구. 나쁘지 않아. 나는 아, 세 컵이라고, 세 컵!
삼 도, 세컵 삼 도.
아, 나쁘진 않았는데.
보세요.
근데 확실히 이게, 이게 코스가 좀 짧으니까 쉽긴 하네. 부담이 없네, 부담이 뭔가. 이것도 한 해봐야 삼백 뒷땅. 너를 위한 바람이었다.
진짜 뻑! 갑자기 왼쪽 팍!
아니, 절로 던질라고 좀 해봐, 이렇게.
어?
러프.
던질라고 일로.
형, 있어. 있어.
와, 이래도 L이야?
너랑 나랑 똑같은 지금 그거야, 아마.
아, 나 너무, 난 누워서 근데 방금 엄청 누웠어.
아니, 너 그래. 애초에 너도 L이야. 너도 L이라고.
아, 열받아. 씨.
어? 맞잖아.
맞긴 해. 자, 너 해야지.
피해, 피해.
짠.
아, 너무 일어났는데, 이거?
러프.
백삼십.
이게 봐. 안 나가. 까도 각도가 되고 나오거든. 멀리만 쳐야.
뜬다, 뜬다. 진짜 떠.
멀리만 쳐야.
개잘 떠.
응.
개 깠거든 방금?
올라가만 가.
올라만 가래? <laughs> 올라만 가래?
봐봐. 이래서 다고를 써야 돼.
이 정도? 럭키 드로우다.
아, 컨시드네.
까비 좀 짧았어. 까비, 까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컨시. 오비.
또야? 뭐야, 세네?
아니야, 아니야. 세다고 하지 마.
좀 지만 터치감은 좋았어요.
잘 쳤어.
아, 이거 지나갔네.
응.
이렇게 이,
레디.
이 정도는 괜찮다.
이 정도면은 솔직히.
아, 근데 실제 필드면 일 점 팔 미터 못 넣잖아. <laughs> 안 들어가잖아.
그거는 그냥 컨시드만큼만 지나가야 돼.
아, 아, 그, 그, 원.
레디.
아, 이거 죽었다. 아, 회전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손목, 손목 썼어야 되는데, 이건. 썼어야 되는데. 에헤이.
돌리도록 할게요.
내 엘스크린을 보는 것 같구만.
천천히 스윙하세요.
됐어.
요 정도면, 요 정도가 딱 나쁘지 않잖아. 좋잖아.
그냥 팔로우 쳐야겠어, 이제. 팔로우 쳐야 돼. 최대한 하체를, 하체를 막아야 돼.
어우. 백팔십육. 우틸, 아, 근데 우틸 좀 쉽지 않은데, 이거?
아, 진짜 났어.
진짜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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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장난하지 마.
아, 백스 없어. 아!
아싸.
아!
아싸.
아, 백스가 없어.
다 갔다, 다 갔다.
아, 네 개나 났어.
오케이. 잘 쳤다. 역시. 아, 뒷땅 갔는데? 아, 씨.
맞을까?
휴.
와.
아, 뒷땅 맞나? 아, 이걸 가냐?
봐봐, 봐봐. 바로 바꿔, 바로 바꿔. 너 지금 그냥 너랑 나랑 지금 몸이, 어? 네가 말한 디폴트 값이 그냥 이거 알고 너랑, 너랑 나랑 지금.
레디.
과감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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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다.
과감한데? 어, 너 과감했어 방금. 너 방금 굉장히 과감했는데? 뭐지?
너무 과감하게 쳤는데?
어. 방금 진짜 너무 야, 야, 깜짝 놀랐네? 너한테서 이런 모습 있었어?
이.
아, 깜짝이야.
아, 세게 치니까 쫄잖아.
아니야, 아니야. 원래 너였어 이거.
등? 어우, 씨. 다행이다.
아, 쎄.
아닌데?
됐어.
잘 쳤는데? <laughs> 이 정도면 잘 쳤지.
약간 아쉽네요.
아, 근데 더 봐야 된다고?
정타 안 났어 일단. 그리고
파이팅하세요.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안 죽어.
이렇게 한 일. 어? 갑자기 오른쪽? <laughs> 죽진 않아.
안 오른쪽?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어. 야, 네 말대로 이거 하려고 안 돼.
갑근호.
좀 안 돼. 아, 이건 별로다.
아, 이거 공을 안 봤어, 아예. 아.
사십일 도는 뭐 감흥이 없다. 사십일 도는.
공을 안 봤어, 공을. 아.
러브.
음, 사십일 도는 재미없지.
이건 어떡하냐?
어. 그럼. 그냥 너랑 나랑 지금 딱 일어나는 게 그냥.
와, 진짜 졸라 일어나네. 진짜 심각할 정도로.
응. 나 말 안 했는데 퍼팅도 일어났어. 아, 이래서 일어나.
벙커부터 쳤는데?
응, 퍼팅 일어났어.
돌?
돌. 아, 돌 피해.
돌 드랍하겠습니다. 회전.
왜 일어나지? 왜? 좋다, 좋다.
돌 떴어. 내가 누웠거든. 육 번인데.
잘 빼졌나?
어?
잘 빼졌어.
나쁘지 않아.
타, 타. 와, 좀 저기서 들어야 되는구나.
너무 빨리 떨어졌어.
이.
아, 잘 쳤는데.
퍼시.
아, 근데 나도 진짜 엄청 약하게 친 거.
컵 바로 보세요. 오.
어. 백칠십?
삼 호, 와, 삼오삼사다잉?
와, 나 짧네.
개내리막인데?
와, 이거 왜 이렇게 일어나냐?
너무 일어났다, 방금.
아, 이거 올라왔으면 대박이네, 진짜. 아.
올라왔으면 대박인데라고?
러프. 레디.
오, 바람.
라이. 아, 육 번을 쳤어야 되네.
오르막인가?
아니, 이렇게, 이렇게 내리막인데?
와.
야, 이거는, 이거는, 야, 야, 방금. 야, 너 이거는 몸 써야 돼.
여기가? 나 여기 맞았거든?
어.
진짜 생?
이건 몸 써야 돼.
생각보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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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Concede, concede.
와.
이거, 이걸로 기훈이가
기훈이가? 아, 쎄.
임팩, 방금 임팩 살짝 들어갔어.
음.
공이 확 튀어나갔어.
생각보다 다행히 많이 안 세다. 내 컵은 아니겠죠? 때리면 안 되는구나, 이거 때리면.
야, 너무 세게 때렸다.
때리면 안 되는구나.
삼 점 이는 몇이야?
때리면 안 되는구나.
구 미터짜리야, 구 미터짜리.
그래? 아이씨.
야, 개 짧어.
좋다, 좋다.
아, 백스핀, 씨, 레전드. 좀 더 가야 보여, 좀 더 가야 보여.
아니야, 넘길 수 있어.
어, 이거.
어, 아, 똥 났다.
아, 어, 나쁘지 않아. 티 때리는, 티 때리는 느낌이니까.
아이씨. 이러면은 힘든데? 이러면은 힘든데? 나이스.
오, 야, 야, 페이드 개 좋다.
아, 페이드라 백스 많이 먹었다.
아, 짧아요.
페이드라 백스 많이 먹었다. 아, 갑자기 이렇게 되냐?
컨트롤 안 했어야 되네. 아, 근데 컨트롤 안 했으면 더. 아, 짧은데 나도.
음.
좀 과욕이 부른 참사다 이거. 칠 번 쳤거든.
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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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샌드야. 어? 봤어? 안 바꿔도 된다니까.
음, 너무 많이 불렸구나.
잘 쳤어요.
나이스 다음 판은 세라지오 한번 해봐야겠다. 세라지오.
세라지오로 가.
인데? 내리막 또 내리막인데?
배.
레디.
아이씨.
아이고, 왼쪽으로 가네.
사 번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사 번?
러프.
사고 쳤어?
어.
와, 진짜. 야, 야, 이거 안 나온다.
이거 안 나와. 어우, 킥했다. 첫 킥이 떴어.
아, 안 올라가?
안 올라가래. 와, 진짜 미친놈이세요?
아!
레디.
자, 이번엔 컨시드로 끝낼게요. 컨시드로 끝낼게요.
아, 이건 잘하.
컨시! 아, 됐어.
딱 댐으로 들어가네. <laughs> 딱 댐으로 그냥.
약속을 지킨 남자.
후.
약속을 지켰다.
매너가 아주 좋아.
아, 안 눌렀. 엘?
왼쪽 왼쪽. 땡겼어 땡겼어.
밥 먹는 손이 우측이고, 어?
나 왼손으로 먹는데?
오.
컵 바로 보세요.
아, 이걸 보게 하네. 게임은 삼 미터 넣어야 되는데.
이백삼십.
야, 이거 뭐냐. 앞에 철창 벤센이 뭐냐. 아, 땡기면 안 되지. <laughs> 아니, 이게 지나가네. 야, 야. 애초부터 저, 저기로 치면 그냥 원론인데?
어, 무섭잖아, 근데.
레디.
어, 구사됐어. 이 정도.
걸렸어, 걸렸어. 여기 딱 끝이다.
레프트로 안 돼?
음. 아, 저 돌 있었네. 돌 맞고 딱.
레디.
질문 있습니다. 세컨입니까? 아니면 바깥쪽입니까?
가세이, 가세이, 가세이.
가세입니까? 음.
러프.
굉장히 가세이.
음. 거리가.
My friend! My friend!
아, 이게, 이게, 이게 일어나서 그래. 어, 뭐야? 기분 나쁘게 더 늦게 일었어.
어, 좋아. 아, 두, 어.
이것도 일어났지? Nice on!
Nice!
오빠가!
Nice.
아, 이거 목이 존나.
레디.
어, 컨시?
더블 보기? 어, 아, 어, 뭐야, 콘서트 아닌데?
컨트롤이 정말 좋았어요.
라이가.
오. 오. 어, 결국 그래도 팔을 막아냈네.
셌, 셌냐?
어?
셌어?
아니야, 아니야, 거의.
레디.
보기.
야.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시겠어요?
야, 버디가 다섯 개, 이글이 두 개인데 삼 오버를 했다.
음. 아, 아까 그 이글에서 버디 보기 된 거 있잖아. 아, 파인 거.
이걸죠, 이걸.
이글 파.
이걸.
그건 사람이 아니었어. 아, 페어웨이 따였어? 퍼터는 뭐 익숙하잖아.
이, 이게 나야. 너 잘 쳤는데, 퍼터?
떨 거 없었는데?
응, 잘 쳤는데, 퍼터? 나 쓰리 펫이 세 개야. 세 개라고?
이글.
아, 너는 뭐 퍼터 요즘 잘 치니까.